우주에서 돌아온 우주인은 종종 생리적 변화를 경험하는데, 여기에는 얼굴이 붓게 하는 체액 변화, 닭다리로 이어지는 근육 위축, 일시적인 키 증가, 뼈 밀도 감소 등이 포함됩니다. 미세중력은 유산소 운동 능력, 근력, 지구력, 지구력, 균형 감각, 협응력, 골밀도, 신경전정 기능 등 인체의 다양한 측면에 영향을 미칩니다. 우주비행사 근력, 컨디셔닝, 재활 에이에스씨알 전문가들은 우주비행사의 신체 건강 회복을 목표로 체계적인 재활 프로그램을 시행하고 있습니다. 재활 과정은 착륙 직후 시작되며 사십오 일 동안 주 칠 일, 매일 두 시간씩 진행됩니다. 이 프로그램은 검사 결과, 건강 상태, 임무 수행 등을 바탕으로 각 우주비행사에게 맞춤화됩니다. 재활은 세 단계로 나뉩니다. 첫 번째 단계는 착륙 당일부터 시작되며 기동성, 유연성, 근력 강화에 중점을 둡니다. 두 번째 단계는 고유수용성 운동과 심혈관 훈련을 포함하며 세 번째 단계이자 가장 긴 단계는 기능 발달에 중점을 둡니다. 과거 사례에 따르면 우주인들은 이 프로그램을 완료한 뒤 비행 전 신체 상태를 회복하거나 어떤 경우에는 오히려 개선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